Book of Moses Essay 해시태그 오십팔. The Symbolism of the Tree of Knowledge and the Tree of Life. Post contributed by BMC Team. 나 주 하나님이 그 땅에서 사람이 보기에 아름다운 모든 나무가 저마다 자연적으로 자라게 하니 사람이 그것을 볼 수 있더라. 그리고 그것도 또한 생령이 되었더라. 이는 내가 그것을 창조한 날에 그것이 영적이었음이라. 이는 나 하나님이 그것을 창조한 영역 안에 그것이 그대로 남아 있음이니 참으로 사람이 사용하도록 내가 예비한 모든 것이 그러하니라. 또 사람이 보니 그것이 먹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나 주 하나님이 동산 가운데 또한 생명나무도 심고 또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심었더라. 모세서 삼 장 구 절. 생명나무는 에덴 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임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창세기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관련하여 이야기 초반에 한번 아담과 하와가 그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그룹과 화염검이 그 앞에 놓여있는 마지막에 한 번 등 단 두 번만 언급되기 때문에 성경을 공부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존재가 항상 다소 수수께끼처럼 여겨져 왔습니다. 생명과 지식의 나무의 본질이나 기능은 경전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성전의 가르침과 배치를 이해하면 이 주제를 크게 밝힐 수 있습니다. 이 에세이에서는 이 두 나무의 상징성에 대한 배경 지식을 소개합니다. 에세이 육십 번에서는 에덴 동산의 두 나무가 배치된 것이 이스라엘 성전의 배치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아담과 이브의 이야기에서 두 나무의 역할이 무엇인지 살펴볼 것입니다.
Symbolism of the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
선악을 아는 지식이라는 히브리어 표현은 선과 악 또는 행복과 불행에 대한 지식을 의미하거나 선과 악을 현재, 과거, 미래의 모든 것의 총체를 의미할 수 있다면 모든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위에 보이는 무화과 나무 사진의 다양한 명암은 이 상징의 양면성을 암시합니다. 이 문구의 의미에 대한 가장 적절한 힌트는 신명기 일 장 삼십구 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 이 구절은 선악에 대한 지식이 없는 어린 아이들에 대해 자신의 행동에 대해 법적으로 책임이 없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이 용어는 추상적인 개념적 지식이 아니라 유아기에는 부족하지만 경험을 통해 습득하는 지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어린 솔로몬 왕은 자신의 경험이 부족함을 느끼고 왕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선과 악에 대한 지식이라는 문구에 내포된 이해의 종류는 다음과 같이 클라우스 웨스터만이 결론을 내립니다. 일반적이고 포괄적인 의미의 지식과 또는 지혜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선과 악에 대한 지식의 의미에 대한 모든 제한은 배제됩니다. 도덕적 지식이나 성적 지식 또는 기타 부분적인 지식이 아니라 인간의 존재 전체를 포함하고 결정하는 지식, 즉 자신의 존재를 지배할 수 있는 능력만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의 독해에 따라 후기 성도 경전에서는 선과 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말하며 이는 해로울지라도 단 것을 선택하고 유익할지라도 쓴 것을 거부하는 인간의 능력을 전제로 합니다.
The prohibition on the tree of knowledge.
모세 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말라는 계명이 나와 있습니다. 십육 나 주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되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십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그러할지라도 네가 스스로 택할 수 있나니 이는 그 일이 네게 주어졌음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그것을 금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네가 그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임이니라 하니라. 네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문구는 창세기 기록에 추가된 모세서의 구절입니다. 이 문구는 아담과 이브가 계속 발전하기 위해 스스로 선택 의지를 행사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조셉 필딩 스미스 장로는 사도 시절에 이 명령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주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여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느니라. 네가 여기 머물고 싶다면 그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여기 머물고 싶다면 나는 네가 그것을 먹는 것을 금하노라. 그러나 스스로 행동하고 원한다면 그것을 먹을 수 있나니 그리고 그것을 먹으면 죽을 것이니라.
Fig tree or apple, real or figurative?
유대교와 기독교 전통에서는 종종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무화과나무로 묘사하여 나중에 아담과 이브가 그 잎으로 몸을 가리려 할 때 아이러니를 강조합니다. 무화과 나무의 열매는 씨앗이 풍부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타락 후 아담과 이브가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었던 능력에 대한 적절한 상징은 녹색 무화과 잎 앞치마입니다. 금단의 열매가 포도, 석류 또는 사과 라틴어 malus 악과 malum 사과 사이의 대응에 근거하여로 상징되었다는 제안은 덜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악과의 본질에 관한 후기 성도의 가르침에는 다양한 의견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리검 영 회장과 제임스 탈매지 장로는 경전을 문자 그대로 어떤 종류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으로 이해한 반면 브루스 알 맥콘키 장로는 비유적인 해석의 문을 열어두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다는 것은 우리의 첫 번째 부모가 어떤 법이든 준수하여 그들의 몸이 낙원적 불멸의 상태에서 자연적 사망의 상태로 바뀌었다는 의미입니다. 이 주제는 나중에 에세이에서 더 자세히 논의할 것입니다.
Symbolism of the Tree of Life.
생명나무는 아담과 이브에게 특별히 금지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석가들은 아담과 이브가 동산에 머무는 동안 생명 연장을 위해 생명나무를 먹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대해 종종 추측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자체를 주의 깊게 읽어보면 이러한 견해와 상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히브리어 M, 생명나무의 실과도 따먹고에서 또한 이라는 용어를 사용한 것은 이 말이 언급될 당시 그들이 아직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지 않았음을 암시합니다. 새롭고 추가적인 활동의 의미로 이 사용되었다는 증거는 창세기 삼 장 육 절 그리고 또한 그 남편에게도 주었다 에서도 발견됩니다. 추가적으로는 성경에서 혹시 히브리 손을 내밀어 먹을까봐 의 백삼십일 건을 연구했지만 누군가 이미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할까 바라는 의미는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독해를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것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의 독특한 사마리아인 주석으로 아담과 하와에게 동산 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수 있도록 허락한 원래의 내용에서 생명나무를 구체적으로 제외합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이 단지 생물학적 불멸을 얻기 위한 방법이라는 일반적인 생각과 달리 브루스 알. 맥콘키 장로는 그 목적은 영생의 영광, 즉 하나님이 살아계신 생명을 부여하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참여하는 사람은 그 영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비후기 성도 학자인 보스도 이에 동의하면서 그 나무는 더 높고 변하지 않는 유예 기간 동안 순종함으로써 확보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 견해에 따르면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재량으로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각자와 마찬가지로 아담과 이브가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에덴 동산을 떠나 사망의 길로 들어선 후 마침내 보호 관찰을 마치고 공식적인 초대를 받았을 때만 달콤한 열매를 따먹기 위해 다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Olive tree or date palm. 고대 주석가들은 생명나무의 상징성을 올리브나무와 동일시하기도 합니다. 생명나무의 수명이 매우 길어 영생을 상징하는 데 적합하며 기름이 인간의 영양분과 빛의 연료로 매일 사용되는 것은 제사장과 왕의 의식적 기름 부음, 병자의 축복과 함께 사용될 때 자연스러운 연상을 불러일으킵니다. 다양한 텍스트에서도 올리브 나무를 에덴 동산과 연관짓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전통에 따르면 아담은 병상에 누워 하와와 셋에게 자비의 나무에서 기름을 올리브유로 추정 가져와 동산으로 돌아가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올리브 가지를 입에 물고 노아의 방주로 돌아온 비둘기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한 랍비 학자는 비둘기를 위해 에덴 동산의 문이 열렸고 거기에서 올리브 열매를 가져왔다고 설명합니다. 전쟁이 모든 민족에게 부어질 것이라는 계시가 있은 지 이틀 후 조셉 스미스는 교리와 성약 팔십팔 편을 낙원의 나무에서 따온 감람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의 메시지로 지정했습니다.
반면 대추야자는 아시리아 신화에서 신성한 나무의 상징으로 이집트인들에게 장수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구약의 드보라는 종려나무 아래 거하면서 심판을 내렸고 솔로몬 성전과 에스겔의 시연 속 가장 성스러운 장소는 종려나무로 장식되어 있었습니다. 승리와 왕권의 표시로서 종려나무 잎은 그리스도의 승리의 예루살렘 입성을 기념하는 행사의 중심 부분이었습니다. 코란은 또한 종려나무 아래 광야에서 예수님을 낳은 것으로 알려진 마리아에게 쉼터와 영양을 제공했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대추야자 나무 한 그루는 백 년 이상의 생산적인 수명 동안 매년 백 파운드 이상의 과일을 수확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추야자의 아카디아 동의어로는 풍요의 나무 이수마스루와 재물의 나무가 이수라수 있는데 이는 농업 성공과 풍요의 수단에 걸맞은 이름입니다. 또한 대추야자를 생명나무의 상징으로 묘사한 몰몬경에는 리하이와 니파이의 시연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리하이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금단의 나무의 열매와 대조합니다. 하나는 달콤하고 다른 하나는 쓰다. 대추야자 열매는 흔히 가장 탐스러운 품종으로 흰색으로 묘사되며 리하이의 가족에게 잘 알려져 있고 시연을 볼 당시 가족이 야영하고 있던 레뮤엘 계곡에서 구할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모든 단 것 위에 단 하나님의 사랑의 올리브보다 더 적합한 비유를 제공했을 것입니다.
The oil-bearing tree of mercy as a third tree?
대추야자처럼 달콤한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와 올리브처럼 기름을 내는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의 상반된 개념을 조화시키는 것은 동산 이야기가 두 가지가 아닌 세 가지 특별한 나무와 관련이 있다는 고대 제안입니다. 원래 생명나무와 지식나무 외에 세 번째 나무인 올리브나무는 아담의 죄 이후에야 싹이 텄다고 합니다. 따라서 추측에 따라 두 개의 생명나무, 즉 의로운 자의 궁극적인 보상으로 예정되어 있고, 첫 번째 성전의 지성소 안에 상징되었던 달콤한 열매를 맺는 최초의 에덴 나무와 성소의 휘장 앞에 서 있던 메노라에서 상징되었을 수 있는 기름을 품은 자비의 나무의 가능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회복 교리의 용어로 볼 때 우리는 이 해석에서 기름을 품은 올리브 나무를 구주와 그분의 치유, 속죄, 그리고 타락 후 아담과 하와에게 설명된 복음 성약을 상징하여 결국 아버지의 면전으로 돌아가 영생이라는 달콤한 열매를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결론. 어느 한 나무 또는 다른 나무를 먹었을 때의 결과에 대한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두 경우 모두 먹는 사람은 신성한 본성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생명나무는 믿는 자들에게 영생의 적절한 척도를 부여하는 수단을 상징하고 지식의 나무는 그 열매를 먹는 사람이 선악을 아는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나 이후의 타락 이야기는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나무를 먹으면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